변비약 먹어도 또 변비, 관장해도 또 변비. 이제 그만 고생하세요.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마흔두 세의 젊은 나이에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는 이야기를요. 공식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였지만 그의 주치의는 진짜 사인이 만성변비라고 주장했습니다. 사망 전 사 개월 동안 거의 대변을 보지 못했고 부검 결과 사 개월 정도 묵은 변이 장에서 많이 나왔다고 해요. 화장실에서 삼십 분씩 앉아 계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실 겁니다. 설거지만 해도 숨이 차고 장보기조차 버거운데 화장실에서까지 이렇게 고생하고 계시죠? 어떤 분은 삼 일에 한 번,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 심지어 변비약을 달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죠. 화장실에서 힘주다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우신 적 있으시죠? 이건 혈압이 갑자기 오르는 신호예요. 정말 위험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십오 년 동안 내과 의사로 일하다가 칠십 대에 은퇴한 김용환입니다. 평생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십오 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환자분들이 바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변비쯤이야 하고 가볍게 여기시거든요. 하지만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알았습니다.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심각한 건강 적신호라는 것을요. 화장실에서 삼십 분, 한 시간씩 앉아서 고생하시는 모습. 힘주다가 얼굴이 빨갛게 되고 식은땀이 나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모습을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모릅니다. 어떤 할머니는 변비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어떤 어르신은 식사조차 제대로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정상적인 삶일까요? 칠십팔 세 이춘자 할머니가 제가 운영하던 내과 의원을 찾아왔을 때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일주일에 한 번만 나와도 다행이에요. 변비약도 안 듣고 관장도 해봤는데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딱 삼 주 만에 이춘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시원하게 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방법으로요. 지금 모르면 평생 화장실에서 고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방법을 알고 나면 내일 아침부터 달라질 거예요. 사십오 년 진료 경험 끝에 은퇴한 내과 의사가 찾아낸 변비 해결의 진짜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행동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제가 진료했던 칠십삼 세 박영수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박영수 어르신은 이십 년 동안 변비로 고생하셨어요. 다른 병원에서 받은 처방전만 수십 장, 변비약도 온갖 종류를 다 써봤죠. 그런데 어느 날 어르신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변비약 먹으면 그때만 나오고 또 막혀요. 이게 정상인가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변비약은 마치 핸드폰 배터리가 떨어졌을 때 충전기를 꽂는 것과 같아요. 그 순간엔 작동하지만 충전기를 뽑으면 또 꺼지죠. 진짜 문제는 배터리 자체가 망가진 거예요. 우리 장의 자동 배변 시스템이 고장 난 겁니다. 의학적으로 말하면 대장의 연동운동이 약해진 거예요. 연동운동이라는 건 장이 스스로 움직여서 변을 밀어내는 힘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병원에서 처방하는 변비약들, 이걸 계속 먹으면 오히려 장이 더 게을러집니다. 마치 지팡이에 의존하다 보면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것처럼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다음 이야기입니다. 변비가 단순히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육십오 세 김정희 여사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김정희 여사님은 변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여섯 개월 후 갑작스럽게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장폐색이었어요. 변비가 계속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독소가 몸에 쌓입니다. 변이 장에 오래 머물면서 썩은 음식물에서 나오는 독성물질이 혈액으로 흡수돼요. 이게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각종 질병을 유발합니다. 둘째, 치질과 항문 열상이 생깁니다. 딱딱한 변을 억지로 밀어내려다 보니 항문 주변이 찢어지고 혈관이 터지는 거예요. 셋째, 가장 무서운 건 장폐색입니다. 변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져서 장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응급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변비쯤이야 하고 가볍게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서울대 법과대학을 나와 사법시험에 합격한 육십 대 변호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간단한 시술이라며 웃으면서 병원에 들어갔다가 몇 시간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 변비로 인한 장폐색 수술 도중이었습니다. 화장실에서 힘주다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운 적 있으시죠? 이건 혈압이 갑자기 오르는 신호예요. 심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합니다. 일본에서는 이십일 세 젊은 여성이 일 년간 변비로 고생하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몸무게가 사십칠 킬로그램밖에 안 됐는데 몸속에서 육 킬로그램 넘는 변이 나왔다고 합니다. 영국에서도 십육 세 소녀가 팔 주 동안 변을 보지 못하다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대장이 너무 부풀어서 심장을 압박한 겁니다. 나이도 학력도 경제력도 상관없습니다. 변비 앞에서는 모두가 똑같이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서운 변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병원에서 놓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다시 이춘자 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할머니에게 제가 딱 한 가지만 물어봤어요. 할머니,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세요?
글쎄요. 국물 빼고는 거의 안 마셔요. 화장실 가기 싫어서요.
바로 이겁니다. 변비의 진짜 원인은 바로 수분 부족이었어요. 우리 장은 마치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 엔진 오일이 부족하면 부품들이 서로 마찰을 일으켜 고장나죠. 장도 마찬가지예요. 수분이 부족하면 변이 딱딱해지고 장벽과 마찰을 일으키면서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대변의 칠십오 퍼센트는 수분이에요. 수분이 부족하면 변이 바위처럼 딱딱해져서 나올 수가 없는 거죠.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세요. 그래서 모르는 사이에 만성 탈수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물만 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맹물만 마시면 오히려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십오 년 진료 경험으로 찾아낸 황금 비율이 있습니다. 먼저 아침 공복 따뜻한 물 한 잔부터 시작해 보세요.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시는 거예요. 찬물이 아니라 체온과 비슷한 따뜻한 물입니다. 왜 따뜻해야 할까요? 찬물은 장을 수축시키지만 따뜻한 물은 장을 이완시켜서 연동운동을 촉진하거든요. 중요한 건 하루에 일 리터 반을 나눠서 드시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안 돼요. 두 시간마다 물 한 컵씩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천연 전해질을 보충해 주세요. 맹물만 마시지 마시고 바나나 우린 물이나 보리차를 드세요. 칼륨과 마그네슘이 장 운동을 도와주거든요. 이 방법을 따라한 이춘자 할머니는 어떻게 됐을까요? 첫 번째 주에는 삼 일에 한 번 보시던 분이 이틀에 한 번으로 개선됐어요. 할머니가 어? 뭔가 달라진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주에는 이틀에 한 번에서 매일로 바뀌었습니다. 할머니 표정이 확실히 밝아졌어요. 세 번째 주가 되니까 매일 아침 정시에 시원하게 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할머니가 제 의원에 찾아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사십 년 만에 이렇게 속이 시원한 건 처음이에요.
이제 화장실 자세도 바꿔보세요. 변기에 앉을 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발 밑에 작은 받침대를 놓으면 좋습니다. 이 자세가 직장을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배변을 쉽게 해주거든요. 여기에 배 마사지까지 해주시면 완벽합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마사지하세요. 하루 십 분, 식후 삼십 분 뒤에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더 빨리, 더 확실하게 변비를 해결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심장질환자 분들은 갑자기 물을 많이 마시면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사십오 년 진료하면서 본 바로는 담당의와 상의 후 천천히 양을 늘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과일 우린 물 대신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세요. 이건 제가 당뇨 환자분들께 항상 권해드리던 방법이에요. 신장 질환자분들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수분 섭취량을 담당의와 꼭 상의하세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일주일 이상 변이 안 나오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심한 복통과 구토가 함께 나타나면 장폐색일 가능성이 높아요. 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갑작스럽게 변 굵기가 연필처럼 가늘어진다면 다른 질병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변비는 오늘 말씀드린 방법으로 충분히 해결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물 외에도 변비 해결에 꼭 필요한 다른 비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동네에 사시던 육십구 세 박춘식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르신은 티비에서 식이섬유가 변비에 좋다고 해서 현미밥만 하루 세 끼 드시고 브로콜리와 당근 같은 채소도 많이 드셨어요. 그런데 삼 개월이 지나도 변비가 더 심해졌다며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몸에 좋다는 건 다 먹고 있는데 왜 더 안 나와요?
여러분, 식이섬유가 뭔지부터 제대로 알아야 해요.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는 탄수화물입니다.
마치 장 속에서 일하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해요. 물을 흡수하고 부피를 늘려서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합니다. 그런데 이 식이섬유에도 두 종류가 있어요. 마치 물에 녹는 설탕과 녹지 않는 모래처럼 완전히 다른 역할을 합니다. 먼저 수용성 식이섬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젤 같은 상태로 변하면서 수분을 꽉 잡아줍니다. 이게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배변할 때 아프지 않게 해줘요. 어떤 음식에 들어있을까요? 껍질째 먹는 사과, 배, 귤 같은 과일입니다. 그리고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귀리, 보리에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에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드시면 됩니다. 사과 반 개만 껍질째 드셔도 삼 그램 정도 드실 수 있어요. 이어서 불용성 식이섬유를 보겠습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물에 녹지 않지만 장벽을 자극해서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마치 장 근육을 깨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현미, 키노아 같은 통곡물과 브로콜리, 당근, 피망 같은 껍질 있는 채소, 견과류 껍질에 많이 들어있어요. 하루에 십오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 필요합니다. 현미밥 한 공기에 삼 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박춘식 어르신이 바로 이 함정에 빠진 거예요. 불용성 식이섬유만 잔뜩 드셨는데 수용성 식이섬유는 거의 안 드셨거든요. 게다가 물도 충분히 안 마셨어요. 불용성 식이섬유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변이 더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마른 스펀지를 물 없이 쓰는 것과 같아요. 계속해서 올바른 식이섬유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다양하게 드세요. 한 가지만 드시지 마시고 수용성과 불용성을 골고루 조합하는 겁니다. 아침에는 귀리죽에 사과를 넣고 점심에는 현미밥에 미역국을 드시는 식으로요. 둘째, 천천히 늘려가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해집니다. 일주일에 하루 오 그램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셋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식이섬유가 물을 흡수해서 부피를 늘리는데 물이 부족하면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집니다. 하루에 일 리터 반에서 이 리터는 드셔야 해요. 박춘식 어르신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현미밥은 하루 한 끼만 드시고 아침에는 사과 반 개를 껍질째 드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역국도 자주 끓여 드시고요. 무엇보다 물을 하루에 여덟 잔은 마시라고 당부했어요. 이 주 후에 오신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제 힘주지 않고도 시원하게 나와요.
하지만 식이섬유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장 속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를 위해 꼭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진료했던 칠십사 세 김순덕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김치를 싫어하셔서 거의 안 드셨어요. 짜고 자극적이라서 하시면서 말이죠. 요거트도 찬 것은 배가 아프다며 피하셨어요. 그런데 변비가 점점 심해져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제 뱃속엔 좋은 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발효식품이 뭔지 아세요? 발효식품은 미생물이 음식 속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을 분해해서 만들어진 식품입니다. 이 과정에서 유익균과 효소가 풍부해져요. 마치 장 속에서 일하는 착한 일꾼들을 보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착한 일꾼들이 소화를 돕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해 주거든요. 우리 장 속에는 백조 개가 넘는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이 중에 좋은 균과 나쁜 균이 있어요. 좋은 균이 많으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변도 부드러워집니다. 먼저 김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김치에는 락토바실러스라는 유산균이 풍부해요. 이 균이 장 속에서 산성 환경을 만들어서 나쁜 균들이 자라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하루에 백 그램 이하 작은 접시 한 접시 정도 드시면 됩니다. 이어서 요거트를 보겠습니다. 요거트에는 락토바실러스 불가리쿠스, 스트렙토코쿠스 서모필러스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 있습니다. 이름이 어렵죠? 쉽게 말하면 장에 좋은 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나나 크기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드시면 좋아요. 계속해서 케피어라는 것도 있어요. 케피어는 다양한 유산균과 효모가 섞여 있는 발효 음료입니다. 요거트보다 더 다양한 균이 들어있어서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늘려줍니다. 하루에 한 컵 이백 밀리리터 정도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된장과 청국장도 있습니다. 된장과 청국장에는 효소와 유익균이 가득합니다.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고 장 속 나쁜 균들을 억제해줍니다. 이런 유익균들이 우리 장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첫째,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장벽을 보호하고 면역 기능도 강화해줍니다. 둘째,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합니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을 더 잘 소화시켜 주거든요. 셋째, 장 연동 운동을 자극합니다. 유익균들이 활동하면서 장 운동이 활발해지는 거예요. 이제 발효식품 섭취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다양하게 드세요. 김치만 드시지 마시고 요거트, 케피어도 번갈아가며 드시는 겁니다.
각각 다른 균들이 들어있거든요. 둘째, 첨가물을 주의하세요. 설탕이나 합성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자연 발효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셋째, 식사 이십 분 후에 드세요. 공복에 드시면 위산 때문에 유익균이 죽을 수 있어요. 식사 후에 드시면 위산이 중화되어서 균들이 장까지 살아서 갈 수 있습니다. 김순덕 할머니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김치는 하루에 작은 접시 하나씩만 드시고 요거트는 설탕 없는 플레인 요거트를 바나나 크기로 식후에 드시라고 했습니다. 케피어도 일주일에 삼 번 정도 드시라고 권했어요. 이 주 만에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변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요.
한 달 후에는 매일 아침 시원하게 나와요 라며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성분이 하나 있어요. 이걸 빼먹으면 아무리 좋은 균을 넣어도 소용없습니다. 육십칠 세 이영자 여사님은 건강을 위해 기름진 음식을 완전히 끊으셨어요. 지방은 몸에 안 좋다며 삶은 닭가슴살과 채소만 드셨는데 변비가 더 심해졌다며 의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몸에 좋은 음식만 먹는데 왜 더 안 나와요? 올리브 오일도 하나도 안 써요.
여러분, 건강한 지방이 뭔지 아세요? 건강한 지방은 장벽을 부드럽게 코팅해서 대변이 대장을 통과할 때 마찰을 줄여주는 영양소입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에 기름을 넣는 것과 같아요. 또한 연동운동을 원활하게 도와주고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의 흡수도 돕습니다. 지방이 부족하면 변이 딱딱해지고 장벽과 마찰을 일으키면서 배변이 어려워져요. 먼저 단일 불포화 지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은 올리브유, 아보카도, 카놀라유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 지방은 장점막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도 개선해 줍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장벽을 매끄럽게 만들어서 변이 쉽게 지나갈 수 있게 해줘요. 이어서 다중불포화 지방을 보겠습니다. 다중불포화 지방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오메가삼 지방산과 오메가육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과 치아시드, 아마씨에 들어있어요. 이건 항염증 작용을 하면서 장 연동운동을 자극해 줍니다. 장에 염증이 있으면 연동운동이 둔해지거든요. 오메가육 지방산은 해바라기씨, 호박씨, 견과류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세포막 구조를 유지하고 면역세포 기능을 도와줘요. 계속해서 올바른 지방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지방으로 드시면 됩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사십사 그램에서 칠십칠 그램 정도예요. 단일 불포화 지방은 전체 칼로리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다중불포화 지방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권장합니다. 그럼 어떻게 드실까요? 첫째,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세요. 올리브유에 레몬즙이나 허브를 섞어서 샐러드에 뿌려 드시는 거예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둘째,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를 하루에 한 줌 삼십 그램 정도 드시면 됩니다. 손바닥에 쏙 들어올 만큼이에요. 셋째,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이 번 드세요. 연어나 고등어 구이로 오메가 삼을 보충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트랜스지방이나 포화지방은 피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가린, 튀긴 음식, 과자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은 오히려 염증을 일으키고 장 기능을 나쁘게 만듭니다. 좋은 지방만 골라서 적당량 드시는 게 핵심이에요. 이영자 여사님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아침에는 올리브오일을 샐러드에 한 티스푼 뿌려 드시고 간식으로는 호두를 다섯 개 정도, 저녁에는 일주일에 이 번 연어 구이를 드시라고 했습니다. 삼 주 후에 오신 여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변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피부도 촉촉해진 것 같아요.
지방이 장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좋거든요. 정리하면 하루에 올리브오일 한두 스푼, 견과류 한 줌, 등푸른 생선주 이 회면 충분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무조건 피하지 마시고 좋은 지방을 적당히 드세요. 변비 해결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빼먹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칠십이 세 최기남 어르신은 무릎이 아프다며 하루 종일 집에만 계셨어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하시면서 티비만 보고 계셨는데 변비가 점점 심해졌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보기도 힘들어 하셨어요.
선생님, 움직이면 무릎이 아픈데 어떻게 운동을 해요?
여러분, 장도 근육이라는 걸 아세요? 장은 신체 활동에 반응해서 연동운동이 활성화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장벽을 자극해서 배변을 원활하게 도와주거든요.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장 근육도 게을러져요. 특히 앉아만 있으면 복부 압력이 줄어들어서 장 운동이 둔해집니다.
마치 물이 고이면 썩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먼저 유산소 운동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가벼운 조깅, 실내 사이클 같은 것들이에요. 일주일에 오 번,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하시면 됩니다. 복강 안 압력이 변하면서 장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전신 대사가 활성화돼요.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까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시고 점심시간에 짧게라도 산책해 보세요. 심박수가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정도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근력 및 코어 강화 운동을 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이나 침대에 누워서 하는 다리 들어 올리기 같은 운동들이에요. 일주일에 삼 번, 한 번에 십 회에서 십오 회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복부 근육이 강화되면서 복강 안압력이 안정화되고 장에 물리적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배에 힘을 주면서 숨을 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침대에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동작도 좋아요. 계속해서 스트레칭과 이완 운동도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옆구리를 늘리거나 침대에서 무릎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는 동작들이에요. 매일 십 분씩 부드럽고 천천히 근육을 늘려주세요. 복부 주변 근육이 이완되고 장 주변 혈류가 증가하면서 스트레스도 감소해서 장 기능이 개선됩니다. 의자에 앉아서 양팔을 천천히 위로 올린 다음 한쪽으로 기울이시면 옆구리가 늘어나요. 침대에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좌우로 천천히 넘기는 것도 좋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시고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집 안에서 할 수 있어요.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번갈아 끌어올리는 동작을 십 번씩 하세요. 하루에 삼 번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는 것도 좋고 누운 상태에서 자전거 타는 동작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최기남 어르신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무릎이 아프시니까 의자 운동부터 시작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 안에서 천천히 걸어 다니기, 침대에서 다리 들어 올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들을 추천했어요. 이 주 만에 어르신이 뭔가 달라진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매일 아침 시원하게 보신다며 좋아하셨습니다.
선생님, 무릎은 그대로인데 배변은 좋아졌어요.
심장질환자나 고혈압 환자분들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담당의와 꼭 상의하세요. 갑작스럽게 강한 운동을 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운동 중 복통이나 현기증이 있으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체력에 맞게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걷기만 해도 복부 근육이 자연스럽게 마사지되면서 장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모든 방법들을 기억하세요. 물, 식이섬유, 발효식품, 건강한 지방, 그리고 운동까지. 이 다섯 가지가 변비 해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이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 해보세요. 변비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더 나은 건강정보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려요. 여러분 가족 중에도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 계신가요? 몇 년째 고생 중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약 없이도 혈압을 낮추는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사십오 년 진료하며 터득한 자연치료법이에요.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